오늘은 월요일 오후 12시 53분입니다. 저는 오늘 오전 8시에 일어났어요. 오늘 밤부터 새벽까지 일을 하는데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는지. 어제도 잠을 잘 못 자서 되게 피곤하게 막 생활을 했거든요. 어제 쉬는 날이긴 했지만 그래도 막 되게 피곤한 거예요. 몸은 멀쩡한데 잠이 부족하니까 가만히 있어도 눈에 눈물이 계속 맺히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좀 늦잠 좀 자고 싶었는데 왜 이렇게 또 일찍 일어났는지. 저녁에 커피를 마셔서 그런가? 아무튼 저는 집에서 밥도 먹고 막 혼자 이것저것 하다가 택배를 찾으러 가는 중입니다. 택배를 못 받지 않았거든요, 제가. 당연히 오늘 아침부터 잠도 안 자고 있었고 택배가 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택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니 근데 택배 기사님이 아예 벨도 누르지 않고 내가 택배를 못 받았으니 택배를 네가 찾으러 가야 된다, 이런 문자가 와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이가 없어서 지금 아무튼 택배를 찾으러 가는 중이거든요. 오늘 하는 것도 없었고 집에 햇빛도 안 들어와서 좀 더 막 콧물도 나고 괜히, 그리고 더 춥다고 느껴서 되게 이렇게 따뜻한 점퍼를 입고 나왔는데 막상 나오니까 밖은 또 그렇게 춥지 않네. 집이 춥다고 느낀 적 한 번도 없는데, 집이 춥다고 느낀 적은 한 번도 없는데 계속 콧물이 나는 거예요. 아마 먼지가 많아서 그런가 봐요. 최근에 쉬는 날이나 저녁에 일하러 가는 날 막 이것저것 먹고 다녔고 가보고 싶었던 데도 가봤고 해서 딱히 오늘은 정말 계획이 없네요. 또 낮잠도 좀 자고 일어나서 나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낮잠도 못 잘 것 같은데. 택배를 받았는데 이 박스를 가져가고 싶지 않아서 제가 이렇게 울월스 가방을 챙겨왔거든요. 그래서 열어볼 건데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왜 내 이름을 이렇게 써놨지? 나는 호옹이 아닌데 왜 호옹이라고 썼을까요? 참 지네 맘대로야. 아무튼 박스를 열어보려 합니다. 따란.
매일 외출을 하다 보니 샴푸를 정말 빨리 쓰더라고요. 그래서 두 통을 쟁였고요. 클렌징 젤도 정말 너무 빨리 써서 두 통을 쟁였고요. 그리고 립글로스를 바르는데 제가 입술이 예민해서 아무거나 못 쓰거든요. 이 립글로스를 처음에 썼을 때 색깔이 정말 완전 이렇게 진하게 나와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거 말고 다른 색깔로도 막 사봤는데 다른 색깔, 이 빨간 거를, 이 분홍 색깔을 다 써서 그 사둔 다른 색깔을 꺼내서 쓰기 시작했는데 제 얼굴색이랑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그거를 쓸 수가 없겠다 하고 판단을 했고 이 색으로 다시 또 두 개를 쟁였습니다. 매일 외출을 하다 보니까 입술도 이렇게 빨리 쓰더라고요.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입술 제품을 빨리 썼지? 근데 아무튼 요새는 정말 빨리 씁니다. 그리고 배송료 안 내려고 하나 사봤어요. 턱 주변에 뾰루지가 좀 나거든요, 요새. 그리고 역시 배송료 안 내려고 얘도 한번 사봤습니다. 궁금했던 거. Lip plumping balm. 그리고 클렌저가 맨날 쓰는 것만 쓰고 있는데 얘도 좀 궁금해서 한번 사봤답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나온 김에 뭐가 먹고 싶어서 딱 사가져가면 딱인데 마침 좀 전에 식사를 했기 때문에 뭐가 먹고 싶지가 않네요. 저는 갑자기 또 티룸에 들어와서 아이스티를 주문했습니다. 한국에서 정말 그 라이찌 티를 맛있는 라이찌 티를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사루비아 다방이었는데 사당역에 있는 곳이랍니다. 거기서 제가 라이찌 티를 주문해서 먹었었거든요, 집에서. 근데 여기서 라이찌 티를 아이스로 18불에 팔고 있길래 제가 또 들어와 봤습니다. 오, 드디어 나왔군요. 와, 생각보다 색깔이 진한데? 와, 생각보다 양도 엄청 많은데요? 아, 맛있는데 양이 많네. 이거 1시간 안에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좀 takeaway 컵에다가 따라달라고 해서 가져가든지 해야 되겠는데요? 오늘은 저기 못 보던 남자가 있네요. 못 보던 동양 남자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맛은 아니고 딱 립톤 아이스티 복숭아 맛이에요. 내가 기대한 라이찌 맛이 아닌데? 하하. 며칠 전에 두 번째로 5년 만에 만났던 그 남자를 또 만나고요. 그날 이후로는 아무런 연락이 오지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남자를 만났긴 했지만 사실 이 남자에게 어떤 것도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전 지금 1년 전에 사귀던 남자랑 힘들게 헤어졌고 막 직장도 바꾸고 이사도 하고 그러면서 제 상황이 정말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제가 정말 요새 정말 누구를 만나기가 싫어요. 저에게 온전히 집중하는 하루하루거든요. 두 번 만났지만 맛있는 저녁을 같이 먹는다, 맛있는 저녁을 혼자 먹지 않고 누군가랑 같이 먹는다 라는 거 외에 다른 이유는 하나도 없었어요. 물론 5년 만에 내가 진짜 좋아했던 남자를 다시 만난다는 것도 조금 설레긴 했지만 그렇다고 그 사람과 다시 잘 돼보고 싶다 그런 정말 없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두 번째 만남 이후에 잘 들어갔냐, 나는 잘 들어왔다, 너무너무 좋은 하루였다, 그런 연락 왔던 거 이외에 그 이후에는 어떠한 연락도 오지 않았어요. 저도 안 했고요. 왜냐면 제가 안 한 이유는 다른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제가 그 사람에게 연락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이거든요. 제가 지금 그 사람한테 뭔가 잘해보고 싶고 딱히 관계를 다시 만들어 가고 싶은, 내가 관계를 다시 만들어 나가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이 없기 때문에 저는 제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젯밤에 한 7시 반인가? 저한테 DM이 또 온 거예요. 그 사람한테. 오늘 하늘, 그날 어젯밤에 하늘이 예뻤는지 분홍 색깔 하늘 사진을 인스타에 올린 그런 사람들이 많은 걸 봤는데 그때 걔도 그 하늘을 보고 있었는지 그 사진을 찍어서 저에게 보낸 거예요. 그러면서 좋은 주말 보냈었길 바란다 이런 내용을 했길래 저도 너도 그랬길 바란다 했는데 한 30분 후에 다시 저에게 다른 사진을 또 보낸 거예요. 그 다른 사진이 봤더니 무슨 골프 공이 있는 사진이었고 골프장에 갔던 것 같은 사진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답장을 해줬죠. 너 오늘 거기 갔었어? 라고 보냈어요. 그랬더니 30분인가 또 후에 응, 우리 아빠랑 같이 갔었어. 이렇게 답이 온 거예요. 아니 도대체 자기가 먼저 말 걸었으면은 뭔가 길게 얘기하지 않더라도 단 5분이라도 뭔가 이 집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자기가 먼저 말 걸어놓고 그럼 내가 답을 했는데도 막 바쁜 것처럼 답이 30분이나 늦게 오고, 그렇다고 뭐 의미가 있는 대화도 아니고 이거를 더 이상 못하겠더라고요. 사실 그 5년 전에도 우리가 이렇게 삥또가 상한 게 그 연락하는 문제였던 것도 있거든요. 저는 5년 전이었을 때도 그랬지만 지금도 이거를 받아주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제 그 답을 30분 만에 듣고 거기에 대한 어떤 답장도 하지 않았거든요. 관심도 없고요. 그 사람이 누구랑 갔었고 어떤 주말을 보냈는지도 관심이 없는데 자기가 먼저 사진 보내놓고 뭔가 알아달라는 것처럼 해놓고서 이렇게 대화에 진전이 없다는 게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냥 제 시간만 낭비하는 거고, 뭔가 내가 그래도 오늘 갔었어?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뭔가 그거에 대한 답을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궁금하지도 않지만. 짜증납니다. 우리는 이제 나이가 20대도 아니고 30대 초반도 아니고 지금 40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게 지금 할 짓입니까? 너가 좋긴 한데 너랑 사귀고 싶진 않아. 그런 게 너무 팍팍 느껴지는데 저도 마찬가지고 그냥 딱 두 번 만나고 이제 더 안 만나도 되거든요. 근데 뭔가 얘는 아직도 지가 나이 많은 거는 생각도 못하고 뭔가 계속 이렇게 장난을 치고 싶은 거야. 그럴 시간에 자기 개발이나 하겠다. 하하, 나는 어쩌자고 배터리를 풀충전해오지 않은 것일까. 하하. 아무튼 5년 전이나 5년 후인 지금이나 이렇게 변함이 없는 이 사람을 보면서 참 한심하다고 느낍니다. 뭔가 지금 뭐 나이가 40에 가까워도 결혼할 생각도 없고 뭔가 여자를 사귀고 싶은 마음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런 장난짓이 아직도 하고 싶을까? 나는 그게 너무 한심. 그리고 이런 장난질이 아직도 하고 싶어도 그걸 왜 그 5년 전에 잘 안 됐던 여자한테 또 하고 있냐고요. 정말 병신 같습니다. 저는요, 5년 전이었으면요, 아, 이 사람이 나한테 사진을 보내고 이렇게 DM을 보냈는데 갑자기 답이 없네? 뭔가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막 불안했을 수도 있겠는데 지금 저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줄 아십니까? 이 남자가 설사 다른 여자한테 똑같은 사진을 보내고 똑같은 주말 잘 보냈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해도 하나도 신경 쓰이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일단 저는 이 남자한테 관심이 없을 뿐더러 이 사람이 다른 여자랑 이렇게 똑같은 대화를 나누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은 그 여자랑도 잘 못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면 그 남자가 그 여자랑 잘 되고 있을 거면 저한테 왜 그 사진과 그 DM을 왜 보냈겠어요? 당연히 뭔가 이 밀당도 제대로 못하고 있고 뭔가 제대로 뭔가 이 장난질도 제대로 하지를 못하고 있으니까 저한테도 이렇게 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하나도 아쉬울 게 없고요. 하나도 궁금하지도 않고요. 그냥 존나 병신 같다는 생각밖에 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30분씩 답이 없을 거면은 DM을 시작하지나 말든가. 그동안 DM 없었잖아요. 그 상태로 그냥 쭉 가는 게 훨 낫거든요. 이게 뭐야? 지가 먼저 사진 보내고 DM 보내고 그러다가 30분 동안 대답이 없어? 그거 아세요? 제가 엄청 예쁘진 않은데, 제가 엄청 날씬하거나 엄청 예쁘거나 그러진 않은데요. 뭔가 제 상황이 이전보다 나아지면서 사람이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만나도 막 당당하고 왠지 빛이 나고 그런 사람 있잖아요. 제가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때 5년 전에는 정말 찌질했는데 지금은 제가 상황도 많이 좋아지고 약간 이런 자부심이 생겼어요. 그런데 이런 사람이 지금 눈에 들어올 것 같습니까? 얘는 그걸 알아야 돼요. 본인은 5년 전과 5년 후인 지금이 전혀 다를 것이 없는 똑같은 상황인데 지금 상대방은 아니란 말이죠. 그렇다고 그 사람이 저를 뭐 잡아야 한다, 나한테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은 또 아닙니다. 하지만 걔는 알아야 돼요. 지금 뭔가 잘 나가는 것 같은 이 여자는 5년 전의 과거를 절대 결코 잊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내가 지금 자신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만큼 다른 사람들도 안단 말이죠. 제가 지금 되게 자신감이 있다는 걸. 제가 지금 이런 남자를 눈여겨보기나 하겠습니까? 뭔가 자기가 딱 당겼을 때 당겨와주고 살짝 밀었을 때 확 애태워하고 그런 여자를 원하나 본데 다른 데서 찾아야죠. 카톡이나 인스타 DM으로 연락을 할 때 문자도 포함이고요. 다음 만남에 대한 약속 정하는 거 외에 시덥잖은 얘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마이너스라니까요. 정말 쓰잘데기 없습니다. 만나서 제대로 하자고요. 만나서. 꼭 만났을 때 자신 없는 것들이 카톡이나 문자로 그렇게 막 멋있는 말을 하려고 하는데 예쁜 사진 보내고 오늘 공치러 갔다고 얘기해도 좆도 관심 없다니까요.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두 번째 만남 다 너무너무 즐거웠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거는 만났을 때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었고 맛있는 칵테일을 마셨고 그랬으니까 좋았던 거죠. 근데 그렇게 다 해놓고 그 5년 동안 계속 찌질하게 저에게 DM으로 제발 한 번만 더 만나줘, 만나줘, 제발 한 번만 나를 다시 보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해놨던 놈이 두 번째까지 만남에도 좋았는데 어째서 이렇게 DM으로 병신짓을 해가지고 또 본인의 가치를 떨어뜨리냐고요. 저는 5년 만에 만나서 두 번째 만남 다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또 그 5년 전에는 하지 못했던 많은 얘기들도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좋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뭐 코리안 바비큐 같은 거 먹으러 갈 때 데리고 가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갑자기 마음이 확 바뀌었네요. 하하, 이거 뭐 다른 액션이 들어오지 않는다면야 저는 코리안 바비큐고 뭐고 간에 혼자 먹으러 갈랍니다. 이런 놈을 만나고 싶지 않아요.
아니, 제가 단순히 먼저 DM을 보내놓고 30분이나 답이 없었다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쪼잔하게 구는 건 아니고요. 우리는 상황이라는 게 있잖아요. 5년 전에 내가 좋아했다. 5년 전에 서로 좋아했는데 얘는 나만큼은 아니었던 것 같다. 근데 그 5년 동안 뭐 나만큼은 아닌 것 같은데도 계속 찌질하게 만나자, 만나달라, 난 네가 좋다 이래놓고 그래서 그 5년 뒤에 다시 만나게 됐는데 맛있게 저녁도 먹고 칵테일도 마셨는데 그래놓고 DM을 보냈다가 30분 답이 없어? 아니, 그 5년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저는 다른 사람도 사귀었고요. 정말 많은 일이 일어났어요. 비자도 바뀌었고요. 그리고 직장도 바뀌었고 돈도 많이 벌고 지금 잘 나간단 말이에요. 그 5년 전과는 달리 가치 있는 여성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어떻게 된 사람이 생각도 없이 이런 짓을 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아니, 제가 지금 너무 기대가 높은 건가요? 그 남자는 아직도 상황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멍청한 남자가 제일 싫습니다. 이렇게 상황 파악을 못하고 있는 남자는 멍청한 남자랑 다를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DM과 문자 그리고 카카오톡으로 말을 아무리 예쁘게 해도 아닌 건 아닌 겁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5년 전에 저였으면 이 남자를 정말 좋아했을 겁니다. 그때도 정말 좋아했듯이. 하하, 이 음료를 싸가져갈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말을 막 하다 보니까 벌써 다 마셨네. 가치가 높은 여자는 나처럼 가치가 높은 남자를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 찾고 있지도 않고요. 저 혼자도 충분히 재밌거든요. 저 혼자도 충분히 코리안 바베큐 맛있게 먹을 수 있고.